예, 자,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오늘은 이제 9월 15일 수요일, 그죠? 제가 오늘 <clears throat> 이데일리온에서 이제 방송 시간이 몇 시냐 이랬는데 방송은 8시 반부터 오후 3시 반까지 방송을 하죠. 장중 무료 방송을 진행을 했거든요. 많은 분들이 이제 가입을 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오늘 이제 15일 오늘까지 3개월에 120만 원이면은 엄청 그거는 그냥 드리는 거거든요. 오늘 마지막 기회니까 유튜브 들으시는 분들 활용하시고, 지금 시장이 어떠냐면은 오늘 반드시 하셔야 된다. 그죠? 오늘 이제 지나면 가격이 또, 그죠? 예전 가격하고 똑같으니까. 지금 시장이 어떠냐면 아침에, 그죠? 시간에 상한가 쳤던 애들 또 반짝하면서, 그죠? 테마가 오늘 아침에 테마가 어떻게 돌았냐면은, 폐, 그죠? 폐 배터리, 그죠? 그 중에서 다 안 움직여. 물론 뭐 영화테크하고 NPC 같이 움직이긴 했어도 움직이다가 그 다음 또 어디로 갔습니까? 원전 테마, 그죠? 원전 테마로 또 갔습니다. 서전기전. 결과론적으로 해보세요. 원전 갔다가 다시 어땠냐면은 알루미늄이 좀 움직였거든요. 근데 알루미늄은 좀 이렇게 지금 보면은 좀 전체적으로 살아있다고. 그죠? 갔다가 또다시 메타버스로, 메타버스도 지금 보면은 좀 약간씩, 그죠? 살아있는, 그죠? 그러다가 또 아즈텍 좀 움직이다가, 그죠? 아침에 현우산업 좀 움직이다가, 그죠? 뭐 이렇게 이제 뭐 수급이 좀 있다 하는 애들은 왔다 갔다 왔다 갔다. 근데 지금 포지션을 보면은 지금 외인들이, 그죠? 좀 들어오고 있습니다. 많은 양은 아니지만 어쨌든 오늘까지, 그죠? 매도를 해야 명절, 추석을 셀 수 있기 때문에 자금을 마련하기 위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은, 여튼 지금 보면은 오늘까지 좀 매도가 나왔습니다. 이제 내일부터는, 그죠? 내일 목요일이죠. 내일부터는 목금은 <clears throat> 조금 이제 좀 주가가, 그죠? 좀 매수하려고 좀 달려들지 않겠나 이렇게 보이는데, 이 주식이라는 것은 <coughs> 하루하고 끝내는 게 아니잖아. 그죠? 이 지금 과거에는 이 시장의 테마가 하나가 지속이 되면은 하나의 종목이 상한가를 가게끔 밀리면은 사면은 그나마 밥값이라도 벌게끔 했는데 이제는 그게 아니에요. 쭉 밀어버려요. 예. 아침에 파동 다 나오고 지금 보면은 <coughs> 아이 죄송합니다. 한 서전기전 같은 이런 애들, 영화테크 이런 애들 보면은 아침에 그죠? 파동 나오고 나면 이게 특징이라고 이게. 예. 이렇게 나오면 이게 이제 상한가 자리가 아니니까 아침에는 보면 상한가 나올 수 있다. 예쁘게 그려놨어. 그럼 얘네들 또 어떻게 되느냐? 또 옆에서 이래 또 이래 하겠죠. 하다가 한번 또 팍 나오고, 그죠? 응. 파동이 또 한번 팔기에는 주겠죠. 근데 지금 이런 원전 관련한 종목은 금방 이래 막 꼬꾸라지진 않을 거예요. 지금 여기까지 이제 와 있는데 여기서 이제 어떻게 지지하는가 보고, 그죠? 한참을 여기서 박스 지지하면 또 한번 또 슈팅이 나올 수도 있고, 이거 모른다니까 얘네들은. 지금 이거 알루미늄도 마찬가지잖아. 지금 그죠? 알루미늄은 좀 다시 또 그죠? 움직이는 그런. 이 지금 메타버스도 마찬가지거든. 이래 죽은 듯 같아도 또 다시 올라온다. 그런 맥락에서 본다면은 지금 여러분들이 뭐 내일이나 뭐 그죠? 추석 전이나 좀 볼만한 것들은 이런 수소차 관련한 종목, 그죠? 그 중에서 지금 보면은 현우산업이 좀 약간 좀 대장 성격을 갖고 있어요. 그죠? 그럼 이런 것들을 막 꿈을 꾸고 막 이렇게 날아가는 게 아니라 여기서 10%든 20%든 이런 파동이 나오면은 수익 구조를 형성할 수 있는 그런 흐름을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이런 거. 그죠? 지금 보면은 이니텍 이런 것들도, 이니텍은 아주 좀 차트가 아주 안정적이죠. 그죠? 잘하면 여기 또 눌려주면은 8,000원 밑에서는 8,000원 전후로는 매수자리다. 한번 탁 땡기면은, 그죠? 이런 거 슈팅 하나 나오면, 그죠? 감사합니다잖아. 그죠? 저는 이런 것도 그렇지만은 이 재영 솔루텍 있지 않습니까? 그죠? 저는 지금 계속 제가 이제 재영 솔루텍 얘기하니까 막 밀고 있는데 이거 뭐 모은 게 뭐 있나요? 여기 상한가 쳐갖고 선수들이 뭐 한 게 뭐 있습니까? 이거는 차트가 이렇게 예쁘지 않을수록 더 좋아요. 뭐 이렇게 밀린다. 그럼 감사한 거죠. 다시 그럼 여기 1100원 시작했던 여기 올까요? 저는 그렇게는 안 보이는데 내일 여기 달랑 올라설 수도 있죠. 어쨌든 얘가 지금 여기에서 이런 흐름들을 좀 이래 좀 갖춰준다면은 여기서 그죠? 어느 정도 이런 라인들을 좀 이렇게 지지하면서 이렇게 좀 갖춰준다면은 또 한 번의 슈팅이 나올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보면 이제 그죠? 그림 뭐 좀 밀린다면 한 캔들이 한 10개 정도 필요하고 여기서 그렇지 않다면 바로 올린다면 캔들이 두세 개면 또 한번 돌릴 수 있고. 그러니까 이런 종목들 어떻게 매매하느냐면은 물량을 확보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그죠? 밀릴 때 매수를 하고, 그렇지 않고 공격적이신 분들은 이런 것들은 물량이 들어올 때, 어제도 거래량이 1500만 주였잖아. 어제 살짝만 움직이니까 어땠냐면은 물량이 막 미친 듯이 막 이렇게 돌았단 말이야. 여기서 이제 치고 나가는 줄 알고. 내일은 짧은 요렇게 좀 양봉 나와가지고 좀 자리 좀 잡으면은 한번 이런 슈팅 자리를 또 한번 볼 거거든요. 그럼 이런 애들은 어떠냐면은 붙으면은 물량이 이래 거래량 300만 주, 400만 주 이래가지고는 안 됩니다. 거래량이 적어도 2천만 주, 3천만 주, 막 1억만 주 이래 터져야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거래량이 이래 약할 때는 자금 여력이 좋으신 분들이 물량을 살살 모으는 거고, 그죠? 그렇지 않으신 분들은 붙을 때 이것을 살 수 있도록 항상 예의 주시하면서 보고 있는 그런 전략을 펼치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명절도 다가오고, 그죠? 오늘도 진짜 보면은 진짜 무거웠어요. 막판에 이제 뭐 PJ 메탈 이거 막 치고 올라올 때 또 말씀만 드렸는데도 다 잘하시더라고 보니까 파동이. 얘는 좀 관찰 해봐야 돼. 내일도 그죠? 이런 것들이 보면은 이래 보면은 음봉 이게 전일 상한가 치고 아침에 했다가 밀어버렸잖아. 그죠? 다시 이제 땡겨 올렸는데 오일선 깨지 않고 이렇게 붙어서 이렇게 올라가면은 다시 이제 전고점도 도전할 수가 있겠죠. 그죠? 흐름을 잘 지켜보시고. 그래서 일단 추석 이틀 남았는데 좀 마무리 잘 하시고, 그죠? 해서 내일도 차분하게 매매하는 전략, 그죠? 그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이데일리온 가셔가지고 마지막 기회 3개월, 그죠? 반드시 가입하시고 추석 지나고 나서부터 본격적인 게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